이천이십사 년 중소벤처기업부의 중소기업 기술개발 지원사업 우수성과 기업을 소개합니다. 경영위기의 한계 상황을 극복하고 중소기업 기술개발 지원사업을 통해 혁신과 재도전의 계기를 마련한 한계 재도전 분야의 대표 기업, 광스틸입니다. 광스틸은 주력 제품인 샌드위치 패널 제품 생산 중단의 기업 위기 상황 속에서 중소기업 알앤디 지원 사업을 통해 블록식 적층 구조를 이용한 패널 개발에 성공, 안전성과 효율적인 건축 외장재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광스틸 대표이사 곽인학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 년대 설립했고 주 제조 품목은 메탈 판넬, 샌드위치 판넬, 방화문, 샤시, 각종 후레싱 외 부속 자재를 제조 및 유통하며 건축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려운 중소기업의 알앤디 자금도 지원해 주신 데 감사드리며 중소기업은 지속 성장을 위해 지속적인 알앤디 자금이 필요한 상황인데 알앤디 우수성과 기업 오십 선에 선정되어 연구개발에 더 몰두할 수 있게 되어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중소기업이 제품을 개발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특히 구매 조건부 사업을 하다 보니 지원해줄 파트너가 있어 더 많은 성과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속적으로 파트너의 역할과 자금 지원을 해주시면 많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일반적인 건축물은 누수를 막기 위해 실리콘 마감을 합니다. 이 실리콘이 시간이 지나면 화재에 취약하여 화재 확산의 촉매 역할을 합니다. 스피드 블록 메탈 패널 개발을 통해 한 번에 해결하였습니다. 마감으로는 불연철판, 단열재는 불연 소재, 실리콘 대신 사면에 알루미늄 프레임을 사용하고 공장에서 완제품을 만들어 현장에서는 단순 볼트 체결 작업으로 공사가 완료되는 단순한 공법의 외장재입니다. 주요 매출처는 주 대기업과 금년에는 조달청 우수 제품으로 선정되어 납품 예정입니다. 진출 국가로는 미국의 유엘 마크를 획득하였고 인도네시아에 수출을 시작하였으며 일본, 유럽도 진출 준비 단계에 있습니다. 건축 외장재의 문제인 화재, 누수, 오염, 유지관리 이 모든 것을 단순화하고 모듈화하여 외장재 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현하여 전 세계 건축물에 화재에 강하고 누수되지 않는 외장 시스템 자재를 개발하여 글로벌 일 위 제품을 만드는 것입니다.